네, 오답노트는 또 노트 정리랑 다를 것 같아요. 이 오답노트 정리 꼭 해야 할까요?
그러니까 저는 이제 학생들한테 공부할 때 객관적인 데이터를 좀 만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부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실상 많이 하지 않았다라는 것처럼 본인이 정확하게 어딜 틀리고 있는지를 좀 알아야 된다는 거죠. 공부의 이제 발전적인 부분은 내가 잘하고 있는 부분보다는 현재 틀리고 있는 부분을 개선해야 점수가 올라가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틀린 부분을 알기 위해서 오답노트를 만드는 과정들이 좀 반드시 필요하다. 물론 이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죠. 학생들에 따라 틀린 문제를 뭐 오려서 붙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는 있겠지만 중요한 점은 내가 모르는 부분들을 꼭 확인하는 과정들을 어디에 기록한다 라는 측면에서는 이제 오답노트를 이제 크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. 네.
이제 저도 인생을 살면서 보면은 성공하고 잘했던 것보다는 실패하고 못했던 거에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우리가 실패를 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실패한 다음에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실패한 다음에 그걸 반복하지 않으려면은 그 실패한 걸 돌아봐야 되는데 그 돌아보는 것 자체가 학생들이 공부하는 거와 비교한다고 그러면 오답 노트를 작성하는 거다. 그래서 파도를 볼 때 파도를 보지 말고 파도를 일으킨 바람을 봐라. 그렇게 해야 인생을 의미 있게 성공적으로 살 수 있다. 틀렸을 때 틀린 결과를 보지 말고 왜 틀렸는지를 한번 따져보고 분석해 봐야 되는데 그럴 때 유용한 수단이 이제 오답 노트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